아, 실수했다.
별과 심연을 오늘의 의뢰를
박수 치네.
공연 준비 끝. 핫! 핫!
어, 이거 왜 박수 안 쳐줘?
자!
박수 쳐줘.
개새끼네 진짜.
별과 심연을 향해.
들어요.
튀어라 축제! 뜨끈뜨끈한 무상의 바람.
정했어? 네 말대로 할게.
이제 너한테도 이름이 생겼네.
별명은? 생각 다 했어?
으이, 아직 생각 중이야. 보채지 말라고.
그럼 천천히 생각해봐. 별명이 생각나기 전까지는 서로 보지 않는 걸로 하자. 날 불행으로 몰아넣은 사람들에게 대가를 치르게 해줄 거야.
미코시 나가 괴이한 분위기는 흔 노인이 된 그는 어느 날 꾸 모든 기쁨은 이 인생의 길은.
흠.